반도체 수급난이 좀처럼 해결되지 않고 있습니다. 미국의 최고 반도체 회사 인텔은 올 하반기에 반도체 수급난이 악화될 것으로 내다봤고 수급이 정상화되기까지 적어도 1, 2년은 더 소요될 것으로 말했습니다. 또 반도체 주문부터 납품까지 걸리는 리드타임이 5개월 이상을 넘기면서 2017년 이후 4년 만에 최장 기간을 기록했습니다. 반도체 칩은 거의 모든 디지털 기기 생산의 핵심 부품으로 자동차, 컴퓨터, HDTV 등에 널리 쓰입니다. 그러나 현재 칩을 주문해도 최소 20주는 지나야 받을 수 있으며 칩의 가격 또한 증가해 상황이 악화되고 있습니다. 시간이 지나면 칩의 공급난이 해결될 것으로 전망했으나 지난달 반도체의 평균 리드타임은 20.2주, 가전기기의 핵심 부품 MCU 칩의 경우 26.5주로 블룸버그 통신이 집계했습니다. 반도체 공급 부족 사태로 가장 큰 타격을 입은 산업은 바로 자동차 시장입니다. BMW, 폭스바겐 등 대다수 자동차 공장에서는 생산을 중단하거나 생산량을 큰 폭으로 줄였습니다. 토요타는 다음 주부터 자동차 생산량을 40% 줄이겠다고 발표했습니다. 미국 포드의 경우 반도체 칩 부족난으로 일주일 동안 미국 트럭 생산을 아예 중단하겠다고 밝혔습니다. 또 반도체 수급에 차질이 생기자 자동차 생산은 물론 새로운 전자제품 출시를 미루는 경우도 허다한 상황입니다. 코로나 사태가 장기화되면서 노트북, 스마트폰, 태블릿 PC 등의 사용이 늘어나 반도체 칩의 수요와 함께 가격 또한 상승했습니다. 아마존은 두 달 전부터 아수스의 노트북 가격을 $50 인상했고 HP의 크롬북 가격도 $30 올렸습니다. 바이든 대통령은 현 상황의 심각성을 인지하고 미국의 칩 제조를 늘리는 법안을 위해 370억 달러 자금을 조달하겠다고 약속했습니다. WKTV 뉴스 조현우입니다.